사랑하는 선창의 가족 여러분, 일주일간도 편안하셨는지요? 오늘 목회 칼럼에서는 고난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은 진짜 계시기는 한 건지, 나를 사랑하시기는 하는 건지 회의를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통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은 큰 고난이 올 때, 또한 그 고난과 함께 여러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지기도 할 때, 또는 그 문제나 고난이 해결되지도 사라지지도 않을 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착하게 사는 사람은 하늘이 돕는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우리에게 의인은 고난을 당할 수 없는 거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 안에 가치관으로 자리 잡게 되면 의롭고 선한 사람에게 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이 오는가 라는 질문은 다시 의인은 실패를 거듭하는데 악인은 왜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가 라는 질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상황들이 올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되겠죠. 먼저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는 고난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형벌로 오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잘못하지 않았을 때 오는 고난에 대해서는 그것은 불공평하다라고 반론을 제기하죠. 성경의 인물인 욥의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온전하고 정직하다라고 하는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 그것은 욥을 더 의롭게 살게 하시려고 훈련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의롭게 살았다면 의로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고난을 줄 수 있겠냐라고 욥을 더 힘들게 만들었죠. 그러나 의롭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욥에게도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기의 메시지 중에 하나는 욥이 당한 고난은 여전히 의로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경우의 고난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선물로서 우리를 성숙하고 그리고 고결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답게 만드는 교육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는 죄의 대가로 오는 고난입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징계와 채찍으로 오는 고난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을 좀 살펴볼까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죄를 지었을 때 밧세바가 낳은 아들, 그 아들은 죽게 되었죠. 그리고 또 다른 아들인 압살롬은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많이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참고 또 참으시는 분이시죠. 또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는 언제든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징계가 필요할 때에는 징계하십니다. 그 징계로 인하여 우리는 죄를 깨닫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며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죠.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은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한 징계로 고난을 주시는 것 역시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하나님으로부터 징계가 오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증거가 되겠죠. 징계로 오는 고난 역시 괴로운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과 평강에 참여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는지 이 고난에 관하여 여러분 안에 정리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래서 우리가 고난에 처할 때에 그것들을 담담하게 또한 담대하게 이겨낼 뿐만 아니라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의로운 사람이 착하게 사는 사람이 고난을 당합니까? 라고 물을 때 그것에 대하여 질문에 답할 수 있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